이 힘줄 자체를 여기를 떼는 거예요. 여기를 뼈에서 풀어주거든요. 그러면 훨씬 더 이쪽으로 더 잘 와요. 이렇게 근육 전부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다 옮긴다고 그래서 슬라이딩이라는 표현을 써요.
예, 예,
얘만 늘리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여기서 싹 분리해서 근육 전체를 미끄러지듯이 통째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.
예.
그러면 이 근육 자체가 여기에 있을 때보다 이렇게 해서 좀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훨씬 더 여유가 있고 꼬매기가 쉽거든요. 환자분들은 의료적인 지식이 없으니까 잘못된 또 선택을 하기도 하거든요.
골프를 치다가 통증이 있어서 초음파를 딱 찍고 판독을 한 후에 힘줄 두 개가 끊어져서 지금도 두 개는 남아있는데 두 개로서 앞으로 사용하려면은 안 있어도 DNA 주사나 약물 치료를 해서 보호를 하게 되면은 생활하는 데 아무 문제가 없다. 저 같은 입장에서는 되도록 수술 안 하고 이걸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처음 갔던 병원에서 돈을 들여서 내가 나을 수 있고 수술 안 했으면 난 좋겠다. 작년 2월 달에도 제가 허리 수술을 했고 수술하는 문장 싫어서 수술 안 하는 방법으로 치료하려고 했는데 한 4번 정도 치료를 받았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고 통증은 지속되고, 그래서 두 번째 갔을 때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. 꼭 힘줄 안 있어도 되겠느냐. 내가 볼 때는 힘줄을 이어야 쓰겠다 했더니 걱정 말라는 거예요. 일주일 간격으로 4번인가 딱 가서 보니까 안 되겠어요. 그래서 허리 수술했던 원장이 다른 그 정형외과 의사를 소개를 해주더라고요. MRI를 그래서 찍었어요. 힘줄이 지금 끊어져서 이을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패치를 붙여서 사용하면은 가능하다. 그 패치 붙여가지고 과연 이것이 얼마나 갈 것인가 고민도 많고 유튜브를 계속 지금 보고 하다가 7월 2일 날 설명을 싹 듣고 거기서는 지금 이 상태로서는 힘줄을 못 이으니까 인공관절 넣어서 보호를 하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인공관절이 싫습니다. 다른 방법을 제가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됐어요.
근데 지금 보면 병원을 세 군데를 갔는데 다 말이 틀리잖아요.
예. 틀려요.
치료 방법이.
예.
첫 번째 갔던 그 병원에서는 두 개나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주사로 놨을 수 있다.
예.
그리고 그냥 쓸 수 있다 얘기했고, 두 번째 병원에서는 패치를 덧대서 꼬매보자고 하고, 세 번째 병원에서는 인공관절을 얘기하고, 이 세 군데 병원이 다 틀리니까 환자분은 이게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
예. 아, 예.
도대체 어디를 가야 될지.
그렇죠.
이제는 더 선택이 어려워졌고, 병원을 가서 도움이 되고 마음이 편해지고 내가 결정장애가 없어야 될 텐데 치료 방법들이 다 틀리니까 누구 말을 믿을 수도 없고 더 결정할 수도 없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.
예.
저거 얘기 끝나고 나면 이제 다섯 번째 병원을 또 찾아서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, 우선 결론부터 얘기하면 두 군데 병원이 간다는 수술로도 어렵겠다 그 얘기거든요.
예. 예. 예.
그 말은 맞아요. 첫 번째 병원에 이렇게 크게 떨어진 것을 포기하고 주사로 고쳐서 그냥 쓸 수 있다는 것은 환자분 나이가 70이지만 너무 젊어 보이고 어떻게 포기하고 살겠어요. 앞으로 30년은 더 사실 것 같은데. 보면 힘줄이 지금 떨어진 게 이렇게 가서 쭉 가서 여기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이렇게. 원래 여기에 있던 애들이거든요. 그래서 얘가 떨어져서 지금 너무 안으로 도망가니까, 이렇게 도망가니까 두 번째 병원에서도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도 잘 오지 않을 거다. 그 얘기가 맞아요.
예. 예.
쉽지 않아요. 이렇게 멀리 도망가면. 잡아당기면 이게 한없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찢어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쪽 병원에서 했던 얘기가 이렇게 패치를 덧대서 꼬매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. 이렇게.
예.
또 한 가지 요즘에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은 뭐냐면 이걸 덧대서 하는 것은 맞아요. 조금이라도 두껍게 하고 튼튼하게 해서 재파열 리스크를 줄이는 건 맞은데, 요즘 하는 방법들은 뭐냐면 이 힘줄 자체를 여기를 떼는 거예요. 여기를 뼈에서 풀어주거든요. 그러면 훨씬 더 이쪽으로 더 잘 와요. 이렇게 근육 전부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다 옮긴다고 그래서 슬라이딩이라는 표현을 써요.
예. 예.
얘만 늘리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여기서 싹 분리해서 근육 전체를 미끄러지듯이 통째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.
예.
그러면 이 근육 자체가 여기에 있을 때보다 이렇게 해서 좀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훨씬 더 여유가 있고 꼬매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딩 시키고 패치를 덧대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예.
수술로도 어려운데 주사로 되겠어? 본인도 의구심이 들잖아요. 그래서 지금으로는 이런 방법을 쓰는 이유가, 내가 나이가 지금 70이어도 인공관절 시기를 최대한 뒤로 미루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. 옛날 같았으면 모르겠어요. 더 이상 방법이 없으니까 빠른 나이에 인공관절을 했겠지만, 지금은 이런 기술들이 나오고 재료가 나오고, 이것도 안 되면 힘줄 이전술이라고 있어요.
예.
지금으로는 이 방법이 그리도 수월하고 좀 나은 거예요. 제가 하면 30분 정도뿐이 안 걸려요. 내시경으로. 그리고 부분 마취하고 하잖아요. 그리고 수면에서 자고 일어나면 끝나는 거예요. 또 한 가지 보강시켜서, 이게 원인 치료거든요. 그리고 요것도 이제 안 된다. 그 다음 치료 방법은 힘줄 이전술이 있고, 이것도 수명이 다고 더 안 된다면 맨 나중에 가서 인공관절을 선택하게 되잖아요. 단순 봉합 옛날 쓰던 방법이잖아요. 단순 봉합보다는 조금 더 강한 치료가 필요하고, 요거보다 더 센 힘줄 이전술로 가고, 그 다음 단계 인공관절, 이렇게 순서를 밟아가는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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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잘 해드릴 거예요.
예. 네.